불괴물이 나타나면?
빨리 다녀올게요.
난 목욕 저번 주 했는데.
우리 둘만 남았네. 이제부터 뭐 할까?
아, 졸려. 더 자고 싶어요.
그럼 간단하게 간식 먹고 엄마랑 낮잠 자는 걸로 하자.
네.
마실 걸 깜빡했네.
어?
아리야, 잠깐만.
아, 졸려. 아, 초코랑 같이 촛불 붙여야겠다. <laughs> 초코야, 같이 생일 축하 노래 부르자. 아, 엄마, 어떡해. 불괴물이다.
아리야! 책상 밑에 숨어 있으면 위험해. 어서 코랑 입을 막고 엄마 쪽으로 뛰어와. 어서!
네.
침착해. 집 밖으로 나가기 전까지는 고개랑 허리를 숙이고 있어야 해.
네. 엄마, 빨리 엘리베이터 타요.
혹시라도 건물의 전기가 끊어지면 엘리베이터가 멈춰버릴 수 있어. 그러니까 비상구가 표시된 계단으로 내려가자.
엄마, 우리 집 어떡해요?
엄마는 우리 아리가 다치지 않은 것만으로도 다행이야.
엄마.
야, 하나리, 하나리! 그만 자고 일어나.
엄마, 아빠, 오빠, 불괴물이.
왜? 불나는 꿈이라도 꿨냐? 케이크에 초가 빠지면 안 되지. <laughs> 예?
안 돼! 함부로 불을 피우다가 불괴물이 나타나면 어쩌라고 그래! 절대 안 돼!
뭐? 불괴물? 그게 뭔데?